할렐루야. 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였고요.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쓰였습니다. 근데 성경의 헬라어 가운데 시간 개념을 두 개의 시간 개념으로 우리가 씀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이고요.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는 천문학적으로 해가 뜨고 지면서 생기는 시간입니다. 지구의 공전과 자전이 만들어내는 자연적 시간 개념을 뜻합니다. 크로노스. 시계가 가리키는 수적, 양적 시간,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일반적인 시간 개념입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 이 자연이 만들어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뭔가 숫자를 넘어서는 질적 시간이고요. 의미 있는 시간, 꽉 찬 시간, 충만한 의미 충만한 시간, 혹 주관적 시간이기도 합니다. 크로노스는 그 시간이 직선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시계를 통해서 시간을 확인하는 순간 시간은 미래의 직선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현재는 즉시 사라지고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사는 사람들은 항상 현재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언제나 미래를 기다립니다. 미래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코로나가 지나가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기대하면서 희망을 미래에 두고 삽니다. 하지만 미래를 바라보느라 현재 삶을 놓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입니다. 크로노스가 미래를 향해서 직선으로 흘러가는 시간이라면 카이로스는 과거, 현재, 미래가 서로 서클로, 원으로 연결된 시간입니다. 현재를 중심으로 과거와 미래가 연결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삶이 최고의 순간입니다. 과거는 지금을 위해 존재했고요. 미래는 현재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현실이고 시간입니다. 그래서 현재라고 하는 지금 이 순간이 의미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흐른다고 못 느낄, 못 느낄 정도로 시간에 집중될 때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로스 안에서는 크로노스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문자 드리고 보겠습니다. 종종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죠. 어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나? 라고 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좋은 음악에 심취했을 때, 또 내가 정말 좋아하는 미술품 앞에 딱 섰을 때 전시회 갔다가 그냥 서 있거든요. 또 젊은 날 젊은 연인들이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있을 때 시간이 가는 줄 몰라요.
붉게 물든 가을산의 정취에 흠뻑 젖을 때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문득 새들이 푸드득하고 창공을 차고 올라갈 때 순간 멈춰서죠. 무언가에 빠져서 그것과 내가 하나가 되어 있을 때 우린 그때 크로노스의 시간을 느끼지 못합니다. 바로 이 시간, 나와 대상이 둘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 감동과 의미로 가득 차 있는 시간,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마치 멈춰 있는 것 같은 시간, 소위 크로노스가 멈춰버린 순간 같은 시간, 이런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말합니다. 유사일에 위대한 예술가들, 시인들, 영이 맑은 사람들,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 깊은 영성가들이 이런 카이로스의 시간을 누렸습니다. 예수님은 카이로스 안에서 사셨던 가장 대표적인 분입니다. 그분의 삼십 년의 생이 결코 짧지 않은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 형제, 예수님 형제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갈릴리에서처럼 유대에 가서도 내려가서도 예루살렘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뭔가 보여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 기억하시죠? 거기서도 어머니가 도움을 예수님께 청했을 때도 어머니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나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요한복음 칠 장을 쭉 보시면 뒷부분에 가서 사람들이 예수를 잡으려고 그랬지만 손을 대는 사람이 없었다 하는 표현 나오면서 그 이유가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때란 말이 간혹 등장하는데요. 대부분 이 헬라어는 크로노스가 아니고 카이로스였습니다. 카이로스. 사람들은 크로노스의 시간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지만 예수님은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생각하고 움직이셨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계속 묵상하는 주제가 있어요. 예수의 가르침의 핵심은 뭘까? 도대체 영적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주제예요. 이걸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공통점을 발견하는데 그것은 놀랍게도 카이로스 안에서 사는 삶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카이로스 시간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여러분께 던지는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나? 첫째, 삶 속에 가득한 하나님의 신비에 눈을 떠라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가득 차 있는 하나님의 신비를 민감하게 알아채신 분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자취와 흔적이 얼마나 충만한지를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바라보는 시선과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셨고 세상이 듣는 것, 듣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들으셨어요. 세상이 느끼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느끼셨고 당대 종교인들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셨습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소명을 추구해 가셨습니다. 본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본체셨지만 화려한 궁정에서 왕의 아들, 공주의 아들로 태어나지 않으셨고 냄새나는 말구유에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자라 청년되어 세례를 받으실 때 다른 사람을 보지 못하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에게 임하는 광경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체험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신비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눈 뜨는 체험, 귀 열리는 체험입니다. 이 영적 체험 후에 예수님은 세상이 작고 약하고 보잘것없다고 여긴 것들이 사실은 크고 강하고 소중한 것임을 직관적으로 아셨어요. 건강하고 부유하고 의로운 사람들만 고귀한 것이 아니라 병들고 가난하고 죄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이 깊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바로 깨달으셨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비의 눈을 뜨니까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이 사랑과 신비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들판에서, 바닷가에서, 저 죄인의 집에서, 심지어 무덤가에서조차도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생명의 사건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영적 삶을 살기 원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신비의 눈을 떠야 됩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우리에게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광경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눈이 뜨이고 귀가 열리는 체험을 꼭 하셔야 됩니다. 새로 눈을 뜨고 새로운 귀가 열려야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과는 다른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집니다. 놀라운 변화의 영적 사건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겁니다. 그 변화는 이런 것들입니다. 내가 보이, 보이는 것들 너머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결과가 다가 아니고 그 너머에 어떤 의미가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당연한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내 일상 속에 숨어있는 비상을 깨닫게 되고 자연 속에 드리워 있는 초자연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만물에 가득한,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의 흔적과 그분의 숨결을 느낍니다. 삶을 통해서 연주하신, 연주하신 하나님의 노래를 듣게 되고 그분의 사랑의 자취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은 신비롭지 않습니까? 하루도 거르지 않고 떠오르는 태양, 그치지 않고 끝없이 흘러가는 강물, 딱딱한 각질을 뚫고 기어이 나오는 봄날의 새순들, 신비롭지 않나요? 한 점 그늘도 없이 활짝 웃을 수 있는 어린아이의 웃음, 내 마음을 움직이는 미세한 설렘, 아련한 그리움, 순간 밀려오는 따뜻한 감동 같은 것들, 내 몸 안에 수천 가지의 생명의 시스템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작동하는 일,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이 수없이 많은 신비들이 우리의 삶과 일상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우리 날마다 하나님의 신비를 만납니다. 그래서 깨달을 수 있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 많은 사람들은 신비에 대해서 눈이 감겨 있습니다. 장님이에요. 관심도 없고 시간도 없고 경험도 없어요. 이게 앞만 보고 질주하는 크로노스적 방식으로는 이 신비를 경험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신비는 내 눈을 감아야 열리는 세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크로노스적 세계관 속에서 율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눈 부릅뜨고 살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거꾸로 눈 감음을 경험한 후에 그의 삶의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바울의 바울됨은 바로 이 사건, 즉 눈 감음으로 눈 뜨게 되는 놀라운 영적 체험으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비에 대해 눈뜨기 원한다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 지금까지 살아왔던 바라보던 시선에 대해서 눈을 감아야 됩니다. 그래야 눈 뜨고 우리의 삶의 파라다임이 바뀌는 거죠. 두 번째, 때를 분별하고 자신을 살피라.
예수님을 따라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영적 삶을 살고자 한다면 때를 분별하고 자신을 살펴라, 돌아봐라. 예수님은 때를 분별하신 분이었어요. 오늘 본문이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형제들이 명절이 됐으니까 사람들이 몰리니까 유대로 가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필요하다고 해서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 때나 나서지 않았다는 얘기죠. 내 때가 아직 아니라는 말씀은 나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살필 때지 내가 나설 때가 아닙니다라는 뜻이에요. 현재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곰곰이 묵상하고 계신 겁니다. 할 수 있을 때가 해야 하는 때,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크로노스적 사고예요. 할 수 있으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할 수 있더라도 먼저 나를 살피는 것이 카이로스적 사고예요. 조금 느리고 답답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왜? 할 수 있다고 자신할 때가 가장 타락하기 쉬운 때거든요. 칭찬받고 인정받을 때가 가장 나를 돌아볼 때거든요. 예수님 지금 갈릴리에서 막 뜨는 거예요. 막 뜨는 거예요. 그 에너지로, 그 기세로 유대 심장부까지 바로 진출해도 충분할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예수님 공생애 내내 언제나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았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홀로 계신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여러분, 때를 분별한다는 것은 이렇게 끝없이 자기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되묻는 거예요. 이렇게 때를 분별하는 것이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이 때의 분별과 관련해서 제가 얼마 전 오래전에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굉장히 공감했습니다. 아주 울림을 주고요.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내용이어서 제가 예언적 메시지 조금 여러 가지 대략 내용을 좀 정리해서 잠깐 소개하고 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영원하지만 인간 역사의 산물로서 현실 교회는 문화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흥망성쇠를 거듭할 수밖에 없다. 직선적 시간 개념에 의하면 교회는 계속 흥하고 성장해야 된다. 쇠락하는 것은 무언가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순환적 시간 개념에 따르면 교회 또한 흥망성쇠 순환의 틀에서 예외일 수 없다. 교회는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지금이 흥할 때인지 쇠락할 때인지를 분별하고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내는 일이다.
교회가 한창 흥할 때는 온 세상을 향해서 사랑을 나누어 줘야 된다. 유럽교회가 부흥할 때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에 선교사를 보내고 선교를 펼치고, 미국 교회가 흥왕할 때 아시아에 선교사를 보내고 파송하고 학교와 병원을 마구 지어주었다. 오늘날도 한국 교회는 부흥의 물결에 따라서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다. 그러나 유럽 교회가 텅텅 빈 지 오래고 미국 교회도 뚜렷한 쇠락의 길로 들어섰고 한국 교회 또한 심각한 문제에 봉착해 있다. 역사의 도도한 흐름 속에서 제도 교회가 쇠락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이때 교회가 할 일은 그 쇠락을 막기 위해서 부흥 전략을 세우고 더 열심히 전도하는 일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지금 역사의 흐름 속에서 어떤 때인지를 분별하면서 이 시대에 진정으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고민, 진지하게 고민해야 된다. 그렇다면 교회가 쇠락의 길에 접어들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무엇일까? 땅속에 깊이 뿌리 내리는 거룩한 그루터기로 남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 거대한 쇠락의 물결이 교회를 휩쓸고 지나간 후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데, 희망을 열어가실 텐데 흔들림 없이 살아남아 깊이 뿌리내린 그루터기를 통해 다시 생명을 일으킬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대충. 제가 아주 도전을 받고 깊은 영감을 받은 말씀입니다. 여기 거룩한, 거룩한 그루터기로 남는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루터기는 가지를 뻗어 올려서 올라가는 나무가 아니고 든든히 아래로 뿌리 내리는 나무입니다. 그루터기. 거룩한 그루터기로 남는다는 말은 깊이 뿌리 내린 진정한 신앙인으로 산다는 뜻입니다. 유행이나 풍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트렌드가 아니고 흔들리지 않는 본질에 깊이 천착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뭐 사람, 물론 사람들이 곧 언젠가 돌아오겠죠. 돌아오게 하려고 하고 뭐 더 이 뭐 이 뭡니까 이미지를 쇄신하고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뭐 전략과 여러 가지 성장 전략을 동원할 때가 아니고 영적 성장과 훈련을 위해서 예수의 성숙한 제자가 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일 때다. 그루터기가 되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 깊이 공감합니다. 단지 교회에 대한 메시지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들에게도 다 해당되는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영적인 삶은 무성히 가지 뻗는 삶이 아니라 깊이 뿌리내리는 삶과 훨씬 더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영적 삶을 사는 길은 때를 분별하고 나를 살피고 근본에 깊이 뿌리 내리면서 그루터기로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셋째, 곁에 있는 누군가에게 친구가 되어주라. 이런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따라 영적인 삶을 사는 길은 지금 우리 곁에 있는 누군가에게 가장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좀 뜬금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만은 누군가 친구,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주는 일이 영적인 삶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주는 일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매우 중요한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크로노스의 시간을 사는 사람들은 사람을 필요에 따라서 만납니다. 조건적으로 만나고 가려서 만납니다. 갈 길이 바쁘니까. 그래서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면서 초념을 아끼며 사는 사람에겐 예고 없이 방문하는 사람은 달갑지 않죠. 시간 뺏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는 사람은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지금 그가 하나님이 내게 데려다 주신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그가 누구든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을 하나님이 내게 보내준 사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만일 하나님이 내게 보내준, 데려다 주신 사람이라면 그를 가장 진실하게 대하는 일은 우리의 소명이에요. 그 순간 매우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내 곁에 온 한 사람에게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는 일은 우리의 소명이고요. 그 자체가 영적인 삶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관계는 너무나 피상적입니다. 크로노스를 살아서 그래요. 기능적이고 형식적이고 닫혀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서도 너무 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여러분, 관계 거리두기가 이미 밀레니엄이 시작되면서 가속화됐어요. 이십일 세기 들어서 이미 거리두기 시작됐습니다. 오래전부터. 그래서 사람들은 그토록 많은 만남을 가지면서도 외로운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는 외로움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아십니까? 외로움이 사람을 방황시키, 방황하게 하는 거예요. 애들이 왜 방황합니까? 외로워서 그러는 거예요. 왜 겉돕니까? 외로워서 그러는 거예요. 왜 무들습니까? 외로워서 그러는 거예요. 왜 자살합니까? 외로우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내가 지금 만난 그 사람에게 내가 가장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었어요. 예수님이 사람 만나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그가 누구이든지 그 순간 가장 진지하고 진실되게 만나셨습니다. 그 사람 만나는 순간 그 사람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가 세리든 창기든. 그런 진실된 만남이 그 사람의 문제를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서 누군가를 진실하게 만나고 그 사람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일은 내가 주님을 대신해서 그 사람을 만나주고 치유해주고 회복시켜주는 놀라운 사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현대인들 간섭받기 싫어하고 혼자 있기 좋아하는 경향이 있지만 세상에 거의 모든 사람은 사실은 외롭습니다. 결국은 혼자거든요. 친구가 필요하고 공동체가 필요해요. 굴지 회사에서 중역으로 은퇴한 분, 좀 일찍 은퇴했어요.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이에요. 남부럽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할 때 은퇴하자. 내가 좋아하는 골프도 좀 치고 여행도 좀 두루 다니면서 남은 인생을 즐기자 했는데 은퇴하자마자 중병이 걸렸어요. 생각보다 이게 건강 악화가 빠르네. 좌절감이 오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게 도대체? 문제는 이분이 너무나 조용하게 사셔가지고 친구도 없고 누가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평생 그러고 살았거든요. 결국 이게 막 우울, 절망감에 우울증까지, 병든 절망감에 외로운 우울증이 와가지고요, 막 그렇게 외롭게 살 수가 없어요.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반듯하게 살았고 열심히 살았고 성공해서 그랬는데 정작 어려울 때 진심으로 다가와줄 친구 하나 없는 쓸쓸한 모습이 저는 현대인들의 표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냥 직진형 시간, 크로노스 시간을 사는 것처럼 사람을 필요에 따라 만나지 말고 스쳐 지나가는 만남도 소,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사람으로 알고 소중히 대하는 만남이 필요해요. 그래야 외롭지 않습니다. 내 곁에 다가오는 누군가에게 시간을 주고 곁을 주고 친구가 되어주는 일은 매우 중요한 신앙적 실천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가 오늘 주보의 칼럼에 쓴 것처럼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기댈 언덕이 되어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감사주일 지내면서 제단의 과일을 우리가 드리고 오후에 다 박스를 만들어서 요양원과 오래 요양에 계시는 교우들, 지병으로 오랫동안 교회 나오지 못한 분들에게 주중에 계속 전달을 했어요. 여러분, 누구나 나이 들고 오래 병상에 누워있으면 내가 잊혀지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늙고 나이 들고 병들면 잊혀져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가 공동체가 급격히 해체되고 있습니다. 가족 해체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교회 공동체, 모든 종류의 공동체가 급속히 해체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심각해요, 대한민국이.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지금 공동체 해체가 가속화되고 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 가르침을 따르는 일, 좋은 신앙인 되는 일은 내 곁에 한 사람에게 좋은 친구 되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다 외로워집니다. 아세요? 그러면 누군가에게 공동체가 해체, 해체되고 있거든요. 그 누군가에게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주십시오. 똑같이 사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탐사치 말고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그 사람이 외롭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십시오. 걔들 외롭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 교우들 간에 서로 좋은 친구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면, 하나님 lordship, 우리는 모두 하나님이 서로가 서로에게 그 곁에 데려다 준 사람들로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곁에 오셔서 아무 조건 없이 우리의 좋은 친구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곁에 있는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한 적 있죠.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좋은 친구 되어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멈춰선 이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삶이 여유가 없을까요? 왜 이렇게 바쁘셔요? 하루 한 하루 말씀 한 장 묵상할 시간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뭐 때문에 바쁘십니까? 도대체? 뭐가 바빠요, 그렇게? 왜 이 신호를 받지 못하고 여전히 앞으로 앞만 보고 달려갈 생각을 합니까?
그냥 과거로 가면 돼요? 다시 다 복원될 것 같아요? 우리의 꿈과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이 참 좋은 이 선물인 지금 현재를 희생시키고 어디 미래가 있습니까? 그 미래는 야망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 카이로스를 따라 살아가야 할 우리 신앙인들이 그냥 그 크로노스의 시간에 갇혀서 사는 것은 아닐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한순간을 살더라도 좀 여유를 가지고 사세요. 좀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라. 내 일상에 가득 차 있는 이 하나님의 신비에 좀 눈을 뜨세요. 온 우주의 신비가 가득하잖아요. 귀를 여세요. 때를 분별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이 시대의 거룩한 그루터기로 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준비할 때 그루터기로 준비될 시기예요. 그리고 우리 곁에 하나님이 데려다 주신 한 사람의 좋은 친구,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고 우리가 뒤따라가야 될 믿음의 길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이 깨우침이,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이 아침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 거룩한 주님의 날, 주님 밤에 나와 카이로스에 충만한 시간 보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신비에 눈뜨게 하시고 금성의 귀를 기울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때를 분별하며 나가 나를 돌아가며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를 묵묵히 기도하며 그 때를 분별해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내 곁에 보내진 그 하나님의 사람, 그 단 한 사람에게 내가 좋은 친구 되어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이루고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이 땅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